반갑습니다 여러분, 엑스피 텐입니다. 오늘 강철부대 삼 화 리뷰를 시작하기 전에 먼저 우크라이나로 국제의용군 참여를 한 이근대위와 그 다음 팀원들 무사귀환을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강철부대 삼 화 이제 베네핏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요. 지난번에 여러분들께서 이제 많은 의견을 좀 주셨어요. 전체적인 이제 제작에 대한 뭐 여러 가지 큰 프레임에 대한 내용, 그 다음에 캐릭터 개개인에 대한 내용, 뭐 둘 중에 아마 후자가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궁금해 하셨던 걸로 제가 이해가 되는데, 오늘은 좀 이렇게 잘 믹스해서 어, 여러분들의 더 흥미와 또 궁금증을 잘 풀어드릴 수 있도록 제가 한번 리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 볼게요. 통나무 끌기. 이게 진짜 이런, 이런 거는 특전사와 칠공칠이 잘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그래도 이 육상에서 그리고 또 산에서 대부분의 많은 훈련들을 하거든요, 정말. 그리고 실질적으로 어, 저희 이제 유티 육 개월 교육 과정 속에서 특히 칠공칠, 그 다음에 여단, 특전사 많이 옵니다. 많이 오는데 정말 잘해요. 이 육상에서 기가 막힙니다, 진짜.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런 각개 전투하고 뭐 통나무 끌기 요런 거는 아마, 아, 근데 지금 뭐죠? 깃발을 놓치는 거지. 아, 이거에 이제 가장 큰 조심해야 될 부분? 이 움직임이 멈추면 안 돼. 계속 쭉 이어나가야 되는데, 아, 방금 좀 힘들었겠, 힘들었겠다. 아우. 칠공칠 이주영 씨가 아, 일 등을 했네요. 아마 특전사 쪽에서는 이런 장애물, 그래 줄다리기 이런 것도 있고, 이런 류의 그 부대 훈련이라 하기는 그렇고 그런, 어, 이런 걸 많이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뭐 역시나 막 잘하네요. 맞아요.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가는 게. 근데 여러분 진짜 월등히 신체 능력이 좋아서 일 등을 하는 사람들은 그것도 물론 대단합니다. 이거 타고난 게 또 있으니까. 그리고 의지도 있겠죠. 근데 순위가 좀 하위 순위 이 사람들이 끝까지 완주를 한다는 게 그게 더 대단한 거예요. 왜냐하면 이미 순위에 밀렸다는 거는 힘들다는 거잖아요. 자기에게 신체 능력이 안 된다는 건데 그거를 끝까지 밀고 간다는 거는 그게 대단한 겁니다, 진짜. 그게 힘든 거죠. 멘탈적으로 어차피 순위권은 끝났어. 근데도 가야 된다는 거죠. 그 선을 넘는 거지. 근데 신체적 능력은 또 안 돼. 그러니까 대단하다는 겁니다. 근데 또 그런 건 있어요. 이게 저렇게 응원을 해주는데 만약 꼴찌의 상황이야. 힘이 나야 되는데 별로 기분이 안 좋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냥 이건 제, 지극히 제 개인적인 주관입니다.
어, 저분 몰라. 저 같으면 <laughs> 저 상황이면 기분이 좀 안 좋을 것 같아요. 그냥 뭐 모르겠어요. 뭐 이 모든 것들 핑계는 댈 수는 없지만 자기 자신한테 기분이 안 좋겠죠. 맞아, 이럴 수 있습니다. 중간에 특정 미션 할 때 다 잘할 수는 없죠. 다 완주를 할 수는 없죠. 근데 이제 뭐 이런 모습들이 그래도 좋은 모습이죠. 우리는 하나다. 특수 임무를 띠는 이 군인, 군인으로 봤을 때는 월등한 진짜 뭐 신적인 능력이 있는 사람 한 명보다는 그렇지 못한 사람 여러 명이 훨씬 낫습니다. 절대 혼자 할 수 없습니다. 보세요. 아, 대진 결정권, 작전도 획득권, 상대 선택권. 여러분이라면 뭘 선택하시겠습니까? 제가 저거를 선택할 상황이다. 아, 그러면 일단 첫 번째는 상대는 저는 신경 쓰지 않을 것 같아요. 저는 일단 상대 선택권은 패스. 아, 작전도 획득권을 저는 선택할 것 같습니다. 작전도. 왜? 다음 미션을 수행함에 있어서 가장 밀접하고 직결적인 영향이 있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야, 대진결정권을 선택했구나. 칠공칠은. 오, 역시 해병대. 약간 물쪽이라서 나하고 생각이 비슷한가? 음. 어, 아니면 대진권을 다 선택을 하고 싶었네. 대진권? 왜 대진권을? 대진. 음. 상이하여? 음, 잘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유리하죠. 잘하는 사람, 잘하는 팀은 무언 베네핏, 베네핏 아무 상관이 없다. 자기 갈 길 가는 거죠. 자, 이제 이동하고 있습니다. 아우, 날씨 좋네요. 시즌 일 고지 점령전이랑 비슷한 느낌이 드는데 설마 결국은 이 전의 미션은 개인 개별적으로 지구력과 힘쓰는 미션이고 이거는 단체로 지구력과 힘쓰는 미션이네요. <laughs> 야, 굳이 제가 얘기를 해야 됩니까? 여긴 에베레스트산이 아닌데. <laughs> 아이고, 호흡이 안 되나. 저 사장님 저 안 가보신 거 아닌가요? 그래도 이제 정말 예능에 많이 더 많이 가까워졌네요, 미션이. 어, 좋습니다, 진짜. 여기서 그렇게 되면 뭐 너무나 너무나 차이가 많이 나는 게 눈에 보였는 팀이 있다면 뭐 좀 유리하겠죠. 일단은 약해 보이는 팀, 힘을 못 쓰는 팀들. 음. 이거는 기술이 필요가 없어요. 그냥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머리도 쓸 필요도 없어요. 문해 그냥 힘만 세면 됩니다. 내가 봤을 때는 힘만 세면 돼요. 그리고 힘은 뭐요? 체중과 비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각적으로 바로 판단할 수 있겠죠. 어떻게 보면 대진 결정권이 좀 더 유리할 수는 있겠네요. 대결을 거부할 수도 있네. 패배한 네 개 부대 중 최하위 부대는 데스매치 없이 강철 부대를 떠나게 됩니다.
진짜 떠나게 되나요? 야, 바로 탈락인가? 근데 이렇게 되면은 부담감이 많죠. 이제 두 번의 기회는 없다니까. 야, 저 이게 시즌 원 때 썼던 걸 그대로 사용하니까는 이게 제작비도 많이 줄었을 것 같아요. 야, 진짜 현명합니다. 작전도가 나오면은 뭘 할지 미리 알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막상 미션을 보면은 작전도가 그렇게 크게 필요 없는 <laughs> 미션이야. 작전도로 미션하는 거는 적시적소에 두뇌를 좀 뭔가 많이 쓰던, 쓴다던가 아니면 뭐 전술 전략이 좀 나온다던가 뭐 그런 게 좀 나오면 필요한데 뭐 딱히 <laughs> 이거는 없네요. 참고로 저 막사 냄새 엄청나요. 아유. 자, 산항을 메고, 이제 배낭을 메고 열심히 뜁니다. 배낭이 근데 좀 가벼워 보이네요. 근데 이런 배낭을 하고 했을 때 그 배낭을 그 저울이나 이런 거에 얹혀보고 또 무게를 확인하고 하는 뭐 그런 게 있으면 또 실감날 수도 있는데, 그냥 이제 배낭을 메고 뛰면은 뭐 모르죠. 일단 뭐 이게 몇 킬로인지 알, 알 택이 있나. 그리고 어, 사이즈와 비례를 하는데 뭐 두께, 옆, 위에 빵빵해요. 무거운 거는 보통 완전 군장이 사십 킬로그램 이상 넘어가는데 진짜 무겁습니다. 이제 이걸 밀어야 된다는 거네. 무슨 이거 히말리아 허스키, 아 히말리아 허스키? 어, 허스키도 아니고 이거 썰매를 끌어야 되네요. 바닥이 미끄럽기 때문에 앞에서 당기는 것보다는 뒤에서 미는 게 현명한 게 맞습니다. 근데 방향을 잘 좌우해야 되니까 맨 뒤에, 지금 맨 뒤에 두 명보단, 두 명보다는 그 바로 앞에 양쪽 두 명이 좀 더 중요할 수 있어요. 맨 뒤에는 주장창 밑에만 보고 밀면 되는데 방향을 잘 잡아줘야 되거든. 음. 우리 시즌 원 때도 그 갯벌 뭐 가로리만이었나? 카메라 감독님, 우리 촬영 감독님 <laughs> 많이 욕했을 거예요. 팀원들이 무겁거든. 그래도 저 카메라 감독님 진짜 고생 많이 하는 겁니다. 움직이니까 덜 춥지. 가만히 저래 있어봐요. 아유, 정말 이런 거 할 때는 아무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그냥 내 발만, 발 앞에만 보고, 그냥 우리 말 알죠? 말, 말, 말 가리개 저만 보고 앞만 보고 뛰어야 됩니다. 그냥 계속 뛰어야 되는 거죠. 경사가 좀 있네요. 이게 어, 황병산 그 다음 이런 데가 우리 스키 슬로프로 많이 또 활용을 합니다. 아마 저 정도 이렇게 경사면이면은 아주 초급 정도 수준일 거예요. 스키 슬로프가 맞네요, 정확하게. 옆에 이제 우리 가로등이 있죠, 우리 이게 네온사인. 어, 맞네요, 스키 슬로프. 여기 맞네. 음, 아, 이거 진짜 빡세겠다. 옆에서 저렇게 이렇게 미는 거는 힘이 많이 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뒤쪽으로 양손으로 이런 미션은 생각이 많으면 불가능입니다. 그리고 멀리 보잖아요. 한참 남았어요. 바로 저는 그냥 뭐라고 하지? 그냥 바로 의지가 상실되는 거죠. 그리고 항상 뒤에서는 기합 여주고 팀장이 또 챙겨주고 그런 게 중요합니다. 아, 특전 잘하고 있어요. 아, 좋습니다. 이렇게 밀죠. 그리고 특별히 딱히 보니까 이거 뭐 이 지지대가 밀고 하기 할 수 있는 데가 딱히 없네요. 보니까 이렇게 중간에 원래 힘을 쓸 때 봉 말고 가로봉이 있어서 이렇게 밀면 힘을 쓸 수 있는데 뭐 그런 구조물은 아니니까 뭐 고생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결국은 매한가지. 멈추면 겁나게 빡셉니다. 멈추면. 어, 그래 다 왔어요. 이제 아 정말 뭐 명장면이죠. 시즌 원 때 우리 황장군 걔는 내가 게르만족이라 그랬나? 어떻게 한 방에 끝내었어. 근데 그 충훈이가 잘한 게 있어요. 이 모서리 빗각으로 이렇게 때려버리니까 한 방에 다 부서져 버리더라고. 아마 중장비랑 이런 그런 일을 해서 그런지 건설 무언가 연관성이 있는 것 같아요. 다시 뛰어내려갑니다. 더미를 들어야죠. 야, 이 더미 보니까 우리 그 해상작전 그때 그 더미인 것 같네요. 반갑네, 더미를 보니까. 이런 더미도 진짜 힘듭니다. 그리고 더미가 지금 중간에 저렇게 쳐지면 안 돼요. 이 쳐지면 몇 배로 더 힘듭니다. 이 수평을 뭔가를 생각을 해놔야 돼. 한쪽으로 구부러졌다는 거는 반대쪽으로 뒤집으면은 구부러지지 않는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좀 생각을 잘해야 됩니다. 이, 이 자꾸 이동을 캐리를 해야 되면, 그렇지, 봐요. 이게 이 아까 휘어졌지 않습니까? 휘어지면 안 되지. 더 힘들지. 확실히 특전사가 잘합니다. 이런 거는. 아, 역시 여단이야. 우리가 이제 칠공칠 하는 임무도 우리가 여단에서도 다 합니다. 그 여단에서 임무를 어, 저희도 잘 알거든요. 뭐 정찰 때부터 해서 세척조부터 해서 많은 걸 합니다. 근데 칠공칠은 대부분 제가 확인해 보니까 요즘에는 각 여단에서 어, 희망자에 한해서 강제 차출 아닙니다. 희망자에 한해서 어, 체력 테스트를 통과해서 칠공칠은 이제 선발하는 거죠. 그러면 칠공칠 우월하다고 얘기하기는 조금 너무 민감한 얘기입니다. 야, 열심히 뜁니다. 아, 내리막 조심해야 되죠. 진짜 미끄러운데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부상 위험이 있습니다. 이럴 때 어떻게, 이게 지금 내리막에서 미끄럽기 때문에 또 무게 중량이 실리니까 이 앞에 십자인데 전방 요런 데하고 발목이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리고 허리 조심해야 됩니다. 내려올 때는 특히나 더 보폭이 더 좁게 내려와야 됩니다. 그리고 이럴 때는 웬만하면 구령 넣어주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뒤에 누군가가 발 맞춰서 구령 넣어주는 게 굉장히 유리합니다. 군대에서 괜히 발 맞추고 호각 부르고 그 다음에 구령 시키고 하는 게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모든 게 초반 기세기 때문에 저는 처음부터 천천히 가가지고 나중에 힘으로 분배해서 한다는, 인간은 기계가 아닙니다. 정확한 수치대로 데이터값 입력해서 나중에 뭐 아웃풋이 나오고 <laughs> 이럴 수는 없어요. 대부분 유추해보고 경험해보고 본 결과 초반 기세, 기세가 되게 중요합니다. 이런 특히, 특히 또 기세가 유리한 미션 아닙니까? 또 그 주특기 아닙니까? 채널A. 그러면은 초반에 월등하게 팀이 앞서버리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상대편은 오버페이스 걸릴 수 있고 여러 가지가 안 좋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힘들어도 어차피 계속 힘들어요, 이거는. 그러니까 기세 싸움입니다. 초반에 유리한 팀이 끝까지 유리한 확률이 높다. 자, 이 잘못됐어, 내가 봤을 때. 이 유이티 지금 왼쪽에 좌측으로 저렇게 땡, 앞에서 먼저 와서 땡기는 것도 아니고 옆에서 이게 힘이 안 받는다는 거죠. 차라리 초반에 밀 때는 뒤에서 전력을 투구를 해줘야 됩니다.
아쉬운 부분입니다. 이런 게 센스죠. 뭐 언제 살면서 이런 거 밀어봤겠습니까? 저도 안 밀어봤어요. 하지만 순간적으로 저런 걸 봤을 때 판단해서 팀장이 싹 다 뒤에 밀어, 뒤쪽으로 이동해, 늦지 않죠. 그렇게 해서 가는 게 유리하지 않나. 그래 팀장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씨씨티, 사트 굉장히 어 뭐라고 해야 되나요? 예, 국방부에서 지원을 굉장히 많이 해주고 부대 지원도 굉장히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 아마 떠오르는 특수부대라 할 수 있죠. 굉장히 아마 발전을 많이 할 것 같습니다. 제 말이 맞죠? 그러니까 멈추면 힘들다는 거지. 아, 이런 게 너무 아쉬워. 그리고 자세가 지금 내 머리가 내 허리보다 밑에보다 더 많이 숙여지면은 피가 쏠리지 않습니까? 안 좋은 자세예요. 항상 머리는 좀 숙이면서 하체가 이렇게 내려가면서 이렇게 밀고 올라가줘야 됩니다. 웬만, 웬만하면은. 아니면 그냥 수평적으로만 돼도 괜찮죠. 힘을 쓰고 단순한 행동, 행위에 대해서는 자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렇죠. 유리하면 잘하는 겁니다, 사트. 역시, 역시 구조. 야, 구조입니다. 왜? 일단 내가 수송하는, 캐리하는 그 물체, 물건, 더미 움직이면 안 되죠. 더 힘듭니다, 움직이면. 그래서 탄탄하게 조여야, 조여야 됩니다. 그리고 실제적으로 우리가 구조나 이런 걸 할 때도 구조자는 이런 환자를 항상 타이트하게 고정을 시켜야 됩니다. 기본입니다, 기본. 제가 같으면 저 깃발도, 깃발도 더미에 같이 묶어버릴 거예요. 진짜. 어차피 안전벨트잖아요. 여러분 과연 누가 먼저 들어올 것인가? 사트냐 유디티냐? 저는 마음속으로 유디티를 응원하고 저희 우리 부대를 응원하고 싶지만 사트가 이길 것 같아. 야, 차이 너무 많이 난다. 이 불가능 끝. 차이 너무 많이 납니다. 사트가 잘했습니다. 딱 그 미묘한 그런 것들, 처음부터 기세, 그 다음에 처음부터 미는 방향, 그 다음에 마지막에 더미를 어떻게 또 단단하게 묶고 이동하는 이 모든 것들이 제가 봤을 때는 아마 전반적으로 부대 임무 그런 걸 떠나서 센스와 여러 가지가 이제 본인들이 더 유리했던 것 같습니다. 잘했어요, 사트. 그리고 참고로 이제 몸이 젖으면 옷을 함부로 벗지 말라는 또 이런 것들은 뭐냐면 몸이 젖은 상태에서 바람이 불면 일반적인 상태보다 스물다섯 배 정도 체온을 빨리 뺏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체온 유지, 우리가 hypothermia라고 하죠. 이런 체온 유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뭐든 간에 체온 유지. 그래서 항상 이런 때는 얇은 옷을 여러 겹 껴입어라. 이게 진리입니다. 얇은 옷을 여러 겹. 그리고 절대 여러분들 상식적인 내용이지만 산에 고립되거나 이런 설산이면 목이 마르다고 눈을 바로 잡고 먹으면 굉장히 위험합니다. 왜? 심박수를 굉장히 떨어뜨릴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합니다. 오염 이런 걸 떠나서요. 그래서 녹여서 여러 가지의 정수된, 정화된 그런 노하우를 터득해서 그렇게 안전하게 먹는 방법이 중요합니다. 해병대와 에스에스유. 자, 어, 초반 기세는 에스에스유가 더 빠릅니다. 근데 여기도 이제 전략적으로 잘 짜야 되는데 누군가가 한 명이 월등하게 치고 나가면은 이게 좀 더 약간 파이팅은 더 넘칠 수 있는데 좀 같이 챙겨야 됩니다. 같이. 어차피 서야 되거든.
그리고 저 마지막 온 사람은 힘을 많이 못 씁니다. 힘이 없으니까 천천히 왔을 거 아니에요. 바닥만 보고 계속 가야 돼요. 아, 서버렸네. 아직까지는 뭐 역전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오 미터 정도야. 음, 영상이 끝났네요. 야, 강철부대 시즌투의 삼 화 역시나 큰 전략이 필요 없는 그런 힘이 센 부대가 이기는 그런 미션인데, 제가 봤을 때는 요번 시즌투에는 그 개인적으로 정보사가 우리 설악단이 굉장히 잘하거든요. 근데 설악단 우리 유디유도 가깝죠. 근데 이제 설악단에 대해서 이제 조금 뭔가를 좀 파이팅을 보여주는 모습이 이제 다음 화에 좀 나올 것 같은데, 무거운, 그러니까 무거운 물체를 이동하거나 끌어야 되거나 하여튼 힘을 써야 되는 거는 자기 체중이 많이 나가면 당연히 많이 나갑니다. 어, 부대 특성상 임무를 하는데 설악단이나 뭐 아니면 뭐 우리 뭐 특정 부대들이 있죠. 그러면 이제 굉장히 신속해야 되고 재빨라야 되고 장거리를 가야 되고, 그럼 당연히 이 근육량이 많거나 체중이 많이 나가면 불리하죠. 그런 것만 유추해 보더라도 어떠한 미션에서 유리하겠다라는 게 바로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일단 요번 시즌투에서는 그냥 제가 딱 봤을 때는 우리 시즌투에서는 어, 칠공칠과 특전사, 아, 우리 집안 싸움이 나지 않을까. 거기서 어, 아마 우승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한편으로 보니까 <laughs> 대진권이 역시나 또, 어, 조금 더 유리한 그런 장면을 연출하게 되네요. 힘을 쓰는 미션이 많이 나올 거라고 판단을 했다면 정확합니다. 그러면 그 팀원은 이 채널의 제작 방향성을 명확히 알고 있다는 거죠. 정말 뭐 다른 게 없을까요? 그럼 앞으로 모든 미션은 다 대진권이네요. 팀들 부대별로 붙으니까 나는 어느 부대하고 붙으면 이길 수 있을 것 같다. 그러면 무조건 그냥 선택권은 다 대진권을 뽑는 게 더 유리하겠네요. 그러면은 보니까 사 화, 사 화부터는 무엇이 나올지, 제 개인적으로는 조금 진짜 좀 뭔가 이 전술적인 것도 좀 들어가면서 정말 이 기술적인 거, 기술적인 거, 테크닉, 이 테크니컬 같은 그런 좀 기술적인 부분, 이게 좀 기술이 아니잖아요. 좀 기술적인 모습이 나오는 그런 미션과 그 다음에 뭐 어떤 전술적인 미션인데 조금 더 다르게 좀 뭔가 나온다던가 그런 게 나왔을 때 여러 가지 시청률도 많이 올라가고 국민의 관심도 많아지고 어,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오늘이 이제 우리 대선, 대선 투표일입니다. 여러분, 물론 이 영상이 아마 하루나 이틀 뒤에 나가겠지만 선거 여러분들에게 소중한 한 표, 한 사람 한 사람이 힘은 없을 수 있지만 모이면 정말 큰 힘이 나옵니다. 제가 아까 특수부대 부대 미션도 그렇지 않습니까? 한 명은 아무 의미가 없어요. 하지만 뭉치니까 이길 수 있는 겁니다. 아, 그리고 요즘에 이제 특히 또 우크라이나하고 또 러시아 문제가 좀 있죠. 또 진짜 전쟁은 여러분 정말 전쟁은 있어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제, 내가 먼저 쏘지 않으면 내가 죽거나 내 가족을 지킬 수 없습니다. 그만큼 굉장히 무서운 게 전쟁입니다. 전쟁은 중간은 없어요. 그리고 전쟁은 이긴 자가 모든 걸 다 가지는 겁니다. 굉장히 무서운 거고요. 전쟁은 있어서도 안 됩니다. 그래서 빨리 평화협정으로 해서 우크라이나, 러시아 어떻게 잘 정리가 좀 됐으면, 그리고 좋은 협상의 길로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앞서 인트로 소개 때도 말씀드렸지만은 우리 국제의용군 참여한 우리 락실 팀, 우리 이근 대위, 이근 예비역 대위와 그 다음에 팀원들, 정말 개인적으로는 정말 큰 용기라 생각을 합니다. 자의적으로 우크라이나로 가서 의용군 참여를 지금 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전쟁에서 안전함은 없습니다. 사실 여러분, 안전함은 없어요. 그냥 다 위험한 겁니다. 그래도 전우였고 또 같은 부대 동지였고 안전하게 돌아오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아무쪼록 본인이 생각한 거, 목적 잘 완벽하게 임무를 완수하고 팀원들 잘 챙겨서 힘들겠지만 안전하게 돌아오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자, 우리 강철부대 리뷰 삼 화, 시즌 이 삼 화 여기까지 하고요. 사 화부터는 좀 뭔가 좀 이렇게 가슴이 끓는, 아니면 정말 응원을 할 수 있는, 아니면 정말 심장을 뛰게 만드는 그런 영상이, 그런 미션이 나왔으면은 하는 기대를 하면서 오늘 강철부대 시즌 이 삼 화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X-FIT 텐이었습니다.